예, 안녕하십니까. 머신코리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예전에 총판 겸 AS권을 가졌던 레츠프레소 캡슐 커피 머신입니다. 이 제품은 중고이긴 하나 실사용 기간은 한 2년 조금 넘게 썼습니다. 그러나 제가 6개월 전에 오버홀, 액정, 안에 레일, 제빙기 모두 다 오버홀 수리를 했기 때문에 새 제품과 비교해봐도 조금 약간 노후된 거 몇 군데 부분 말고는 기능상으로는 신품에 가깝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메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 아메리카노, 아이스 카페라떼, 그다음 레모네이드, 복숭아 아이스티, 콤부차, 레모네이드, 아이스 바닐라떼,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 기존 레츠프레소 비교했을 때 달라진 점이라 하면 이제 아이스 바닐라떼 캡슐이 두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맛이 훨씬 커피와 바닐라의 향이 진할 겁니다. 두 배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메리카노는 한 개로 설정을 해 놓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상업용으로 쓰는 분도 계시지만 초기에는 이 상업용으로 나왔지만은 제가 생각하기에 상업용이라보다는 회사나 사무실, 중소, 대형 식당 이렇게 직원들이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중간 크기 이상 규모 한 50평 정도 이상 되는 식당에서 부수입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부를 한번 돌아보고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캡이 나오는 부분. 여기는 결제가 되고 나서 열 수 있게 안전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보시면, 자, 제가 손을 기준으로 보시면 한 850, 1m 안 되고 위에는 한 2m 약간 안 됩니다. 1.85 정도 될 겁니다. 안쪽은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캡슐이 총 6칸이 있고, 또 요 아이스 핫이기 때문에 메뉴 8가지로 가게 되고, 컵은 13온스 종이로 핫 아이스를 다 사용하게 됩니다. 여기는 제빙기입니다. 예, 요렇게 제빙기에서 나오면 이 LN 가이드를 타고, 레일을 타고 이렇게 와서 하게 되고, 제가 상업용보다는 사무실 중소형 업체 추천드린다는 이유가 이 캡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캡슐이 그라인드보다 향이 떨어진다는 분도 있고 개인 취향은 다양하지만은 일단 사이즈가 조금 요즘 20온스, 16온스가 기본인데 13온스이기 때문에 그거에서 조금 밀릴 거고, 대신 장점이라 하면 캡슐의 질소 진공통 상태로 드리기 때문에 판매가 많이 없더라도 뭐 맛에 대해서 신경 쓰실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블라인드 커피들은 뭐 제가 티타임 A1, A1C20을 위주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은 매출이 없으면 산화되기 때문에 매출 원두는 향이 다 날아가고 그렇기 때문에 뭐 맛이 형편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달 정도 이상 한 봉지를 다 사용하지 못한다면. 그리고 개봉한 후에는 일주일 안에 소비를 해주셔야 커피 향이 느낄 수 있지. 개봉한 이후에 일주일 이상 간다 그러면 산화된 맛이 뭐 상큼한 산미가 아니고 그냥 신맛이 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소형 업체들 판매량이 많지 않으시다면 이 제품, 저희가 이 마지막 남은 재고 처리하는 게 이전비 배송비까지 해서 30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메인보드, 제빙기, 화면, 액정 모두 다 교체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수리비 정도로 생각하시고, 제가 이제 레츠프레스를 취급 안 하기 때문에 판매를 하는 겁니다. 이 동영상을 시청하신 분이라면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제가 판매를 하고 나면 이 동영상을 삭제할 거기 때문에 이 300에 일단 기본거리, 저희가 경남 창원인데 경남권은 300, 그러니까 배송 그 외에 설치비는 필요 없을 거고, 운송비 뭐 특별한 지역 아니라면 300에 모든 게 다 포함입니다. 예, 그러면 연락 자막에 나오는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